안녕하세요. 교통사고백신TV 카사고입니다. 교통사고 백신TV는 자동차 사고 예방과 관련 주제에 대해서 합리적이고 공정한 시각으로 시청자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디서 본 것 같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아닌 분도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이 보신 이 그림은 도로 노면 표시입니다. 이 그림을 처음 보시거나 봤는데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시는 분은 방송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교통사고백신TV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 노면 표시는 정차금지지대 표시라고 합니다. 이름 그대로 정차를 하지 말아야 하는 곳을 말하는데 주정차 금지구역 표시 또는 노란 실선으로 주정차를 금지하는 것과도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별표 6의 안전표시의 종류, 만드는 방식 및 설치관리 기준에서 보면 정차금지지대 표시의 의미는 광장이나 교차로 중앙지점 등에 설치된 구획 부분에 차가 들어가 정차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을 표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쉽게 말해서 이 표시가 있는 곳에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차가 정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설치 장소는 광장이나 교차로 중앙지점 등 차가 정차하는 것을 금지하도록 지정된 장소에 설치한다고 합니다. 그럼 실제 도로에서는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김이슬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이슬 기자,
네, 김이슬입니다.
도로에 이런 표시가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좀 보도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서울대 입구역 사거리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사거리 교차로의 중앙에 큰 사각형으로 정차금지 지대 표시가 떡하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시청자분들을 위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전체를 잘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교통사고백신TV 전용통신 위성을 연결하여 정차금지 지대 표시가 교차로에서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 위성 연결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이 서울대 입구역의 상공에서 본 정차금지 지대 표시입니다. 정차금지 지대 표시가 있는 교차를 들어가려고 하시는 운전자분은 신호 또는 교통 상황에 의하여 정차금지 지대 표시 안에서 정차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교차로에 진입을 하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정차금지지대 표시가 교차로 외에도 설치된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소방서 앞에서도 정차금지대 표시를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소방차가 출동하는데 광장이나 교차로 내에서 정차된 차량으로 출동이 지연되는 일은 없어야겠죠. 여러분, 정차금지지대에 정차하면 교통이 정체될 뿐만 아니라 소방차 등 긴급 차량의 출동을 방해하게 되어 소중한 타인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기회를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교통사고백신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이제 정차금지 지대 표시가 의미하는 대로 운전을 잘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